안녕하세요. 세무사 준비 중인 26살 유한진이라고 합니다. 지텔프 준비 기간은 한 달 반 정도 되고요. 시험은 총 2번 응시했습니다. 2주차 때 한 번, 그리고 한 달 반 정도 됐을 때 한 번, 이렇게 총 2번을 응시했고, 첫 번째 시험일 때는 53점을 맞았고요. 두 번째 시험일 때는 65점을 맞았습니다. 지텔프 공부 이전에 토익을 한 4달 정도 공부를 했습니다. 확실히 비교를 하자면 토익이 지텔프보다 공부량도 그렇고 단어량도 확실히 많고요. 무엇보다 제가 느낀 거로는 문법적인 파트에서 토익은 어떤 게 나올지 모르는 반면에 지텔프 같은 경우는 나오는 게 정해져 있고, 그리고 빈출 단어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텔프가 확실히 공부하기 쉬운 것 같습니다. 현장 강의 지텔프가 오정석 교수님 강의밖에 당시에 없어서 오정석 교수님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. 오정석 교수님의 장점은 찍는 방법을 알려주세요. 맨 처음에 찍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들었을 때 찍는 법이 어딨지? 그런 질문을 의아해했거든요. 근데 오정석 교수님 강의를 듣고 진짜 일리가 있고, 심지어 저도 그렇게 찍어서 합격을 했습니다. 파트별 공략법 같은 경우에는 문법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기출문제 많이 푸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독해 같은 경우에도 기출문제 풀면 되는 것 같아요. 하지만 LC 같은 경우에는 정말 꾸준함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정말 LC가 안 된다 그런 분들은 정말 끝에 한 문제라도 그것만 파고들어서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실전 꿀팁 같은 경우에는 오정석 교수님의 찍기 방법을 하는 게 가장 꿀팁인 것 같습니다. 지텔프 같은 시험은 100점을 맞는 시험이 아닌 각 개개인마다 목표 점수가 있는 거잖아요. 네, 그 목표 점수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시험 시간에 시간이 부족하더라도 그 문제를 다 풀지 마시고 틀릴 각오로 찍어버리는 게 가장 큰 꿀팁이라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지텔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드릴 말씀은 그냥 하셨으면 좋겠어요. 고민 안 하시고. 저도 20살 이후에 영어 접해본 적 없고요. 그리고 고졸이고요. 일도 회계 쪽이어서 실무도 아예 영어하고는 전혀 관련된 거 없었습니다. 수능도 영어 9등급이었고요. 그냥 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정석 교수님 믿고 그냥 해봤으면 좋겠어요. 네.